안녕하세요, J레이입니다. 어제 창고 짐 빼고 지금 이제 집에 올려놓은 짐 정리하느냐고 죽을 뻔했습니다. 3분의 1도 정리를 못한 것 같아요. 그렇게 정리를 하다가 괜찮은 제품이 어디 숨겨져 있어 갖고 가지고 나왔습니다. 보여드리려고. 랜턴이에요, 랜턴. 랜턴인데요. 잠깐만요, 왜 안 들어가, 씨. 요 랜턴입니다. DOD 태양광 패널이 있고요. 이것도 한 가성비, 가성비? 가성비 괜찮은 랜턴 같아요. 요것은 이게 걸이로 해서 이렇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. 제가 천천히, 아니지, 빨리 하고 올라가야지. 늦게 올라오면 뭐라고 하니까. 요렇게 요게 2A 건전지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요게 이제 2A 건전지가 충전이 되는 타입이 있어요. 그거를 이제 사용을 하시면 요 배터리가 다 돼도 충전을 해서 따로 충전할 수 있는 포트가 이게 또 있습니다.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맞아, 씨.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켜집니다. 그리고 원터치로 다 돼 있어 가지고요. 요걸로 다 조절해요. 이렇게. 요거는 텅스텐 라이트, 요거는 약한 불, 요거는 모닥불, 불간지, 요건 데이라이트. 딱 요 기능이 다예요. 그러면은 요 정도 요것을 꽂아서 <clears throat> 요렇게 사용하면 됩니다. 그럼 요렇게만 사용을 하냐? 아닙니다. 내려서 요걸 이렇게 빼면 이렇게 빠져요. 그럼 이렇게 감성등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태양열 이제 여기 패널이 있는데요. 그러면은 2A 건전지 충전이 되는 타입을 안에다 놓으면 태양광으로 충전이 되는 거죠. 어느 정도 되는지는 모르겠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짜잔! 이 야광입니다. 야광 기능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요게 좋은 게 또 뭐냐면 <clears throat> 건전지를 뺄게요. 건전지를 빼고, 제가 이제 앞전에 이런 랜턴 같은 거 이제 사용하실 때 <clears throat> 배터리가 이제 내장형 배터리는 별로 이제 제가 이제 선호하지 않는다. 왜냐면은 나중에 이제 배터리가 기능이 상실해 버리면은 얘를 사용할 수 없는 거죠. 그럼 배터리를 따로 교체를 해야 되는데, 요것은 2A용 일반 건전지 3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요거 충전용으로 될 수 있는 건전지를 꽂아 가지고 충전용으로 사용하면은 기능적으로 또 쭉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예를 들어서 꽂아서 C타입에 꽂아서 이렇게 파워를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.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대용량 배터리 뭐 10,000짜리, 20,000짜리 있으면은 켜놓고 주구장창 사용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사용하면 편하고요. 그럼 저는 집구석에 굴러다니는 배터리를 갖고 왔기 때문에 이걸 꽂아가지고 꽂아서 이렇게 또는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DOD 캠핑 랜턴입니다. 모로이.
아, 빨리 올라가야지. 아, 늦게 오면은 뭐라 그래. 지금 집 난장판 만들어 놓고 지금 다 이렇게. 아, 좋습니다. 오잇 오잇. 오, 요거 방수 기능도 된다고 했어요. 방수 야외에 이거 후기 같은 거 찾아보니까 구매하시는 분들은 한 두세 개 정도 막 구매를 해서 아, 진짜 잘 사용하고 있다, 이런 또 후기를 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캠핑 랜턴 DOD. 아, 요거 한번 해봐야 되겠구나. 토르박스. 토르박스에다가 한번 넣어봐야 해. 토르박스에다가, 오, 토르박스 딱 들어가네. 딱 토르박스. 아, 이게 누리끼리한 색깔로 해야지 좀 색깔이 날 것 같아요. 토르박스 사용하면 요런 느낌. 아, 요것도 하는 김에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? 이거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. 토르박스 절도 있게 후다닥 후다닥. 오, 이야, 얘랑 찰떡궁합이네요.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. 그리고 실리콘 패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, 요렇게도 되네요. 아, 지금 딱 생각하는 건데 한 세트만 더 있으면 하는 생각. 그건 나만의 생각이지. 그렇지. 걸리면 죽지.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모닥불 간지. 오, 아, 이건 밝네. 오, 여긴 토르, 미니 토르 헬리녹스 박스하고 찰떡궁합인데 이거. 이렇게 해서, 오, 야광. 제가 말하는 야광. 얘도 야광, 얘도 야광. 야광입니다. 야광. 오.